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 말씀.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아, 은혜와 진리는 은혜와 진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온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요거를 이제 구체적으로 여러분에게 한번 설명을 해볼 테니까 같이 말씀을 한번 나눠봐요. 아, 성경은 어떻게 돼 있다고 그랬어요? 책이 두 개 나무로 돼 있다 그랬죠. 아, 그러니까 하나 나무는 뭐예요? 선악과 나무라고 그랬고, 그리고 하나는 생명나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어, 요거를 이제 어, 구체적으로 율법과 은혜라고 이렇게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인데요. 어차피 성경은 그렇게 그 울타리를 쳐서 써놓은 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울타리를 알아야 되죠. 왜냐하면 성경은 평생 봐야 되는 책이니까. 학교 공부는 책이 그냥 보다가 학과가 끝나고 학년이 올라가면 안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학년이 올라갈수록 나이가 먹을수록 더 많이 봐야 되는 책이 성경책인데, 자기가 울타리를 딱 쳐놓고 보지도 못하고 이해를 못하고 있으면 안 되죠. 그래서 우리는 어, 믿음이 있다, 그것을 그냥 믿음이 있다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믿음을 믿는다로 돼야 됩니다. 믿음을 내가 믿는다. 믿음이라고 하는 거는, 그래서 믿음이라고 하는 거는 어, 예수님이고요. 예수님이고, 믿음이라고 하는 그 자체를 말씀으로 올 수 있어요. 말씀으로 믿음이 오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 예수님, 그 말씀, 요거를 근데 믿는다로 가야 되거든요. 믿는다. 믿는다는 것은 내가 해야 돼요. 내가 믿는다는 건. 그러니까 천국과 지옥은 여기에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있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믿고 안 믿고를 어, 보, 보면서 천국이냐 지옥이냐를 내가 결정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주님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 어, 요거를 이제 야고보서 이 장이라고 볼 수가 있죠. 어, 실천하는 믿음이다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피스티스라 이렇게 얘기하고요. 요거를 피스티오라고 이야기합니다. 피스티오. 어, 그러면은 요게 믿음이라는 명사예요. 이 피스티오가 믿는다라는 동사고요. 그래서 동사는 어, 많이 나와 있어요. 어, 뭐 믿는다, 영생을 얻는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할 때도 믿는다가 되는 거죠. 다 믿는다 하는 거예요. 네가 믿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럴 땐 다 믿는다예요.
요게 이제 조건처럼 보이죠. 근데 이 믿음이라는 건 피스티스는 조건이 아니에요. 이거는 무조건 하나님이 우리한테 오셔서 주신 게 믿음이기 때문에 이건 조건이 없어요. 이건 믿음이라는 것은 무조건입니다. 조건이 없는 거, 이거는 조건이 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런 거죠. 둘이 사랑하는 것은 어, 둘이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일방적으로 사랑한다 할 때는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사랑을. 요게 이제 사랑의 언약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랑을 서로가 약속해서 둘이 같이 똑같이 사랑하려고 하는 거. 이게 결혼식과 같은 거죠. 그러니까 둘이 사랑했다, 하나, 한 명이 사랑했다 해서 결혼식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둘이 같이 사랑을 해야 결혼식이 이루어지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피스티오라고 하는 이런 동사는요, 이건 명사, 그러니까 명사, 어떻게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명사에서요, 동사가 되는 거죠. 이렇게. 어떻게 보면, 그죠? 근데 요 동사에서 명사가 되면 요거를 증거라고 그래요. 증거. 성경적인 증거. 그러니까 내가 믿는다는 걸 통해서 믿음이 있음을 증명하는 거죠. 그러니까 믿는다가 없으면 가짜인 거예요. 믿는다가 없으면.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명사가 어, 피스티오라는 동사에 영향을 미치는데 이 동사는 명사라는 피스티스에 영향을 줌으로써 증거가 되는 거예요. 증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명사로부터 동사가 오고 동사로부터 명사가 온다라고 해도 괜찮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요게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같이 명사 동사가 함께 있으니까 이거를 움직인다 그렇게 볼 수 있죠. 이거는 움직임이에요. 이거는요, 움직임. 그러니까 움직임이니까 동사적이죠. 그래서 움직인다. 내가 움직임으로써 증거되는 거예요. 증명이 되는 겁니다. 증명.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교회 여기 성경 공부하러 나왔습니다. 여러분이 집에서 가만히 있었으면 움직였나요? 안 움직였죠. 근데 교회에 이렇게 나옴으로써 성경 공부를 함으로써 여러분은 움직였다는 거죠. 그죠? 예배를 드리러 나옴으로써, 기도를 함으로써, 찬양을 함으로써, 헌금을 드리고 봉사함으로써 움직였다는 거죠. 그 움직이는 걸 통해서 뭐를 증명하냐면 요걸 증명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러니까 여러분이 움직이지 않으면 요게 증명이 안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있으면 반드시 요게 나온다는 거예요. 요게 있으면. 이거는 뭐 예수님이니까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들어오면 반드시 이렇게 만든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걸 안 하고 있으면 요게 없다는 얘기죠. 예. 근데 요게 움직임으로써 보면 아, 요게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그래서 피스티스는 피스티오에게 영향을 주는데 피스티오는 피스티스에게 영향을 준다. 음, 그러면 어떤 게 완성이겠어요? 피스티스가 피스티오까지 오는 것은 출발이에요. 출발. 요거는요, 어, 예수님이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피스티스에서 피스티오로 가는 것은 예수님이 갈 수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까지 오는 거니까, 그죠? 예수님이 믿음인데 그가 우리까지 오는 거니까 이건 예수님이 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피스티오에서 피스티스를 증명하는 것은 누가 해야 돼요? 내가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여, 여기로 가는 건요, 내가 해야 되는 겁니다. 결정은 어디서 나는 거예요? 여기서 결정 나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요거를 이게 완성이라는 거죠. 완성. 자, 그러면 생각해봐요. 요게 완성이면요, 여기서는 뭐예요? 이건 출발이죠. <laughs> 출발한 거잖아요. 믿음으로 출발해서 뭘로 끝나요? 믿음으로 완성이 됐다는 거죠. 그죠? 믿음으로 시작하여 믿음으로 이르게 됐다. 이게 로마서 일 장 십육, 십칠 절이에요. 복음이라는 것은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완성이 됐다. 이렇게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겠죠? 그죠?